안녕하십니까. 유니뉴스의 이영아입니다. 3월 13일인 어제 오전 남북 사이의 상사 분쟁 해결 절차에 관한 합의서가 채택된 지 14년 만에 첫 회의가 열렸습니다. 제도적 장치를 마련하는 출발선에 섰다는 것에 의미가 있죠. 유니TV가 단독으로 현장 취재했습니다.
남북관계 최초로 상사중재위 회의가 개최된 개성공단 종합지원센터입니다. 우리 측 최기식 법무부 통일법무과장과 북측 허영호 중앙특구개발지도총국을 포함해 남북 각각 5명의 위원이 회의에 참석했는데요. 남북은 회의장에 마주 앉아 개성공단에서 발생하는 법률적 분쟁에 대한 해결 절차 문제를 논의했습니다. 개성공단 상사중재위원회는 지난 2000년 12월에 열린 제4차 장관급 회담에서 채택한 합의서 내용에 따라 설립된 기구입니다. 상사중재위 산하에는 남북 각 30명의 중재인을 두고 분쟁 사건 발생 시 이들이 중재재판부를 구성하고 개별적으로 사건을 맡아 처리하게 됩니다. 개성공단에서 벌어질 남북 간 각종 법률적 분쟁을 조정하는 기구로 상사중재위는 실질적으로 법원에 준하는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류길재 통일부 장관이 통일의 문화를 접목시켜 젊은 세대들이 즐기며 참여할 수 있는 통일운동을 하고 싶다는 견해를 밝혔습니다. 류 장관은 11일 ROTC 중앙회 회원들을 대상으로 한반도 통일시대를 위한 방향과 과제란 주제로 특강을 가졌습니다. 이 자리에서 류 장관은 미래 통일시대의 주역인 젊은 세대가 통일과 관련된 문화적인 콘텐츠를 즐길 수 있는 장을 마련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우리 젊은 세대들에게 야, 우리는 반드시 통일을 해야지 돼. 통일은 민족사의 명령이야. 이렇게 얘기하는 순간 애들은 다 딴 데 쳐다보고 있습니다. 그게 나한테 무슨 의미가 있는 거냐. 아이들은 묻습니다. 그게 내 삶과 무슨 관계가 있는 거냐. 아마 한 20년, 30년 전만 하더라도 이런 좀 장중하게 얘기를 해도 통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지금 아이들에게는 그런 방식으로는 통하지 않습니다. 저희 통일부에서는 금년에 평화통일 문화 네트워크라고, 이거 뭐 아직은 가칭입니다만 그런 일종의 운동을 좀 하고 싶습니다. 우리 국민들 사이에서 통일과 관련되는 그런 문화적인 컨텐츠를 가지고 즐길 수 있고 놀 수 있고 한판 축제를 벌일 수 있고 그런 축제들이 늘 우리 사회에서 벌어짐으로 해서 우리 젊은 아이들이 거기에 와서 함께 누릴 수 있는 그런 장을 만들고 싶다는 것입니다.
통일부가 발표한 통계에 따르면 개성공단 조업률이 가동 중단 사태 발생 이전 수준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개성공단의 2013년 생산액은 3,529만 달러로 가동 중단 전인 2012년 생산액의 94% 수준입니다. 현재 개성공단에 입주한 123개 기업 중 122개 기업이 정상 가동 중에 있으며 근무하는 북한 근로자 수는 5만 2천여 명으로 중단 전과 비슷한 규모입니다. 통일부는 통행, 통신, 통관에 있어 불편사항 해소를 위해 북측과 협의 중에 있으며 RFID 출입 시스템을 시범 운영하는 등 공단의 발전적 정상화를 위해 계속 노력하고 있습니다. 정부가 12일 최근 논란이 되고 있는 금강산 관광재개의 유엔 대북제재 결의 위반 여부에 대해 재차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통일부 김의도 대변인은 북한이 유엔으로부터 받고 있는 제재는 여러 가지로 어떤 사안이 유엔 제재에 위반되는지 여부에 대한 최종 해석은 유엔 안보리의 몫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김 대변인은 이것이 금강산 관광 재개 등이 유엔 제재에 위반되는 것으로 판정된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정부는 앞으로 이러한 과정에서 당연히 유엔 안보리와 협의를 병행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통일부 하나원과 사단법인 열린치과봉사회는 오늘 탈북민 의료지원과 간호조무사 양성교육 및 취업 지원을 위한 업무협약을 체결합니다. 업무협약에 따라 열린치과봉사회는 올해부터 제2하나원이 운영하는 탈북민 간호조무사 양성과정 운영을 지원하게 됩니다. 열린치과봉사회는 지난 2003년부터 하나원 교육생을 대상으로 주 1회 치과진료 무료 봉사활동을 해오고 있습니다. 이번 협약은 정부가 추구하는 정부 3.0 민관협치 부분의 모범적 사례로 통일부 하나원과 열린치과봉사회 간 상호 협력 관계가 더욱 발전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남북 경제교류 협력 과정과 관련한 회의가 처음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올해로 분단 69년인데요. 아직까지도 남북이 함께 손을 맞잡지 못한 분야가 많죠. 앞으로 활발한 남북관계 소식을 매일 전할 수 있기를 바라며 끝으로 남북 분단의 의미를 되새겨볼 뮤지컬 한 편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유니뉴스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비무장 지대 야간 수색 활용한 비무장 완전 군장 야간 수색 활용한 비무장. 멋있지? 권총을 그렇게 차도 됩니까? 뽀대나고 훌륭하지? 뽀대나고 훌륭합니다.